어르신, 요즘 날씨 너무 덥지요? 부산은 벌써 나흘째 폭염 경보가 계속되고 있고 기온이 31도 넘고 체감 온도는 33도까지 올라간답니다. 저희 정비소에 오는 분들도 에어컨 점검하러 오시면서 에어컨은 있어도 전기요금 무서워서 틀지를 못한다고들 하세요. 틀면 돈 많이 나올 텐데 뭐하러 켜겠냐고 말하시는 어르신도 계셨는데요. 그 마음 참 이해됩니다. 근데요, 어르신. 이런 상황에서 정부가 도와주는 제도가 있다는 거 알고 계세요? 바로 에너지 바우처 제도라는 건데요. 기초생활수급자나 차상위계층 같은 에너지 취약계층에게 여름엔 냉방비, 겨울엔 난방비를 지원해주는 제도예요. 쉽게 말해서 더울 때 시원하게, 추울 때 따뜻하게 지내시라고 나라에서 전기요금 일부를 대신 내주는 거죠. 근데 문제는 이 좋은 제도가 있어도 정작 많은 어르신들이 어떻게 써야 할지를 몰라서 그냥 손도 못 대고 있다는 겁니다. 제가 정비하러 간 댁의 한 70대 어르신도 에어컨은 있는데 한 번도 리모컨을 눌러본 적이 없다고 하셨어요. 이유를 여쭤보니 그거 쓰려면 뭐 또 설치해야 되는 거 아니냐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어르신, 절대 그렇지 않아요. 따로 뭐 설치 안 해도 됩니다. 사실 그분은 이미 바우처 신청도 되어 있었고 1년에 30만 원까지 전기요금 지원을 받을 수 있는 분이셨어요. 근데 문제는 이 바우처를 쓰려면 먼저 전기를 쓰고 난 다음에 요금을 차감받는 식이라서 그 과정이 복잡하다는 겁니다. 구청이나 주민센터 가서 바우처 카드 만들고 계좌 등록하고 또 사용 내역 확인해야 하다 보니 그게 어르신들에겐 너무 어렵게 느껴지는 거죠. 작년만 해도 전국적으로 에너지 바우처 예산이 6,800억 원이었는데요. 실제로 사용된 건 70% 정도밖에 안 됐어요. 부산은 특히 바우처 신청 대상 가구가 12만 3천 가구나 되는데 170억 원 넘는 돈이 그냥 그대로 쓰이지 않고 남아버렸답니다. 이게 다 어르신들이 어떻게 써야 하는지를 몰라서 그런 거예요. 사용법은 어렵고 설명은 부족하고 안내는 간단하게만 해놓고 말이죠. 저 같은 에어컨 정비공이 보기에도 너무 아쉬운 현실이에요. 냉방비가 부담스러워서 에어컨 못 트는 분들한테 정말 필요한 제도인데 신청은 하라고 하면서 정작 어떻게 써야 하는지는 제대로 가르쳐 주지 않으니까요. 특히 고령자나 몸이 불편하신 분들은 더더욱 어려워하시죠. 이럴 땐 어떻게 해야 하냐고요? 첫째, 가까운 주민센터나 구청에 가셔서 에너지 바우처 카드가 있는지 확인하세요.
이미 신청돼 있으면 바로 확인해 주실 거예요. 둘째, 바우처가 전기요금에서 자동으로 빠져나가는 방식인지 따로 신청해야 하는 건지 직원분한테 꼭 물어보시고 필요하면 도움도 요청하세요. 셋째, 모르면 절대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동네 복지관이나 주민센터에 물어보세요. 요즘은 어르신 도우미 분들이 직접 찾아가서 도와주기도 하니까요. 그리고 어르신 절대 에어컨 아끼지 마세요. 건강이 제일입니다. 더위 먹으면 병원비가 더 많이 나옵니다. 나라에서 도와주는 혜택은 당연히 받아야죠. 에너지 바우처는 따로 신청만 하면 복잡한 설치 없이 그냥 계좌나 카드로 지원되는 거니까요. 이렇게 쌓여만 가는 예산이 매년 30%나 된다는 건 결국 어르신들이 도움을 못 받고 계신다는 뜻이에요. 부산시도 다른 지자체도 매년 사용을 권장하겠다고 말만 하지 정말 어르신들 눈높이에 맞춘 안내는 부족하거든요. 그러니 저 같은 정비공들이라도 어르신들한테 하나하나 설명드려야죠. 더우면 에어컨 켜세요. 그게 죄 짓는 일 아니고 나라에서 도와주겠다고 만든 제도는 꼭 쓰셔야 합니다. 오늘 이 영상 보셨다면 주변 어르신들께도 꼭 알려주세요. 혹시 바우처 신청돼 있는지 확인해 보시고 안 되어 있으면 주민센터 가서 도움 받으시고요. 혹시라도 전기요금 때문에 에어컨 아끼고 계셨다면 이제부터는 당당히 시원하게 보내세요. 건강이 최고입니다. 그리고 이런 정보 더 받아보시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 고맙습니다.